안녕하세요. 짤막한 강좌 한정희 강사입니다. 이번 강좌에서는 의견을 수렴해 어떠한 방법으로 결과를 반영해 결정하겠다라는 절차를 설명하는 슬라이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절차나 단계를 표현할 때 화살표를 사용하면 효과적이죠. 내용의 구성도 구성이지만 기능을 익히는 기초 강좌이니만큼 도형을 세부적으로 다루는 방법을 중점적으로 학습하시면 됩니다. 그럼 작성해 보겠습니다. 삽입 탭을 누르고 도형, 기본 도형에 있는 타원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타원을 삽입하면 가로 세로 비율이 같은 원을 쉽게 삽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형 서식 탭, 도형 윤곽선에서 윤곽선 없음을 선택하고 도형 채우기를 눌러 밝은 회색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키를 눌러 도형 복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도형의 색상은 진한 파란색으로 변경하겠습니다. 이제 텍스트 입력해 볼까요? 여기 있는 텍스트 상자를 선택해도 좋고 삽입 탭을 눌러 텍스트 상자를 선택해도 됩니다. 그리고 비어있는 슬라이드에서 클릭을 한 다음 내용 입력하겠습니다. 그리고 텍스트 상자를 선택한 다음 글꼴은 나눔 스퀘어 볼드체를 선택하겠습니다. 최근에 사용한 글꼴에 나눔 스퀘어 볼드체가 있네요. 선택하도록 하죠. 그리고 글자 크기는 조금 크게 이십 포인트로 변경하겠습니다. 그리고 텍스트 상자를 컨트롤 키를 눌러 끌어서 복사를 하고 가운데 정렬하겠습니다. 가운데 정렬을 해놓으면 글자 개수가 달라도 현재 위치에서 좌우로 텍스트 상자가 커지면서 내용이 입력되기 때문에 위치를 다시 변경해 줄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글자 크기를 조금 줄일까요? 십사 포인트로 하고 글꼴은 조금 가는 나눔 스퀘어체로 변경하겠습니다. 설문조사라고 내용을 입력하고 텍스트 상자를 복사한 다음 작성 내용이라고 입력하겠습니다. 이 내용도 가운데 정렬해 두도록 하죠. 그리고 텍스트 상자를 옮길 때 지금 새로 점선으로 되어 있는 스마트 가이드 보이시죠? 현재 도형과 텍스트 상자가 가운데에 정렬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설문조사 텍스트 상자도 복사해서 내용 입력하겠습니다. 줄을 바꿀 때에는 엔터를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또 텍스트 상자를 복사한 다음 이번에 복사한 텍스트 상자의 글자 색상은 흰색으로 변경하겠습니다.
그리고 텍스트 상자를 복사해서 마찬가지 흰색으로 변경한 다음 내용을 마저 입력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 화살표를 하나 삽입하겠습니다. 삽입 탭을 누르고 도형, 그리고 선 범주에 있는 선 화살표를 선택하겠습니다. Shift를 눌러 선을 삽입하면 수평선을 쉽게 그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형 윤곽선을 선택한 다음 색상은 진한 파랑으로 변경하고 두께가 육 포인트가 가장 굵죠. 그런데 조금 더 굵은 선으로 하고 싶다면 다른 선을 선택하면 됩니다. 그럼 도형 서식 창이 실행되면 너비를 십 포인트 정도로 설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완성된 모양의 화살표를 보면 끝점이 동글동글하게 부드럽게 표시가 되었죠. 화살표 유형을 먼저 변경하겠습니다. 화살표 꼬리 모양을 변경을 해주고 그랬더니 모양이 달라졌죠. 그리고 끝 모양을 원형으로 변경합니다. 그랬더니 각지 모양이 동글동글하게 변경이 되었죠. 그럼 이번에는 여기 있는 텍스트 상자를 그룹화하고 그리고 도형과 텍스트 상자를 도형 서식, 맞춤, 가운데 맞춤, 중간 맞춤을 하게 되면 정확하게 도형 정 가운데로 텍스트를 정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다시 컨트롤 G를 눌러 그룹화를 하면 됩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텍스트 상자를 그룹하고 그리고 도형을 선택해서 맞춤, 가운데 맞춤 한번, 중간 맞춤 하면 눈대중이 아닌 정확한 도형과 텍스트를 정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룹화하겠습니다. 여기도 같은 방법으로 그룹화하고 도형과 텍스트를 선택해서 도형 서식, 맞춤, 가운데 맞춤 한번, 중간 맞춤을 합니다. 그리고 그룹화합니다. 방금과 같이 맞춤 방법은 개체를 다룬다면 필수적으로 사용해야 될 기능이죠. 이 맞춤 기능을 상세하게 설명해 놓은 강좌도 아래쪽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개체를 단계별로 그룹화한 이유는 여기에 간격도 일정하게 맞추는 작업을 해야 하고, 그리고 도형의 수평 위치가 나란하게 배치되도록 정렬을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도형을 Shift를 눌러 다중 선택한 다음 도형 서식, 맞춤, 가로 간격을 동일하게 중간 맞춤을 합니다. 그러면 그룹화된 도형과 화살표가 수평 중간으로 정렬이 되는 거죠.
그리고 최종적으로 한 번 더 그룹화합니다. 그리고 맞춤을 눌러서 가운데 맞춤을 합니다. 이렇게 그룹화되어 있는 개체는 하나의 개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개체 간의 맞춤이 아니라 슬라이드를 기준으로 맞춤이 되기 때문에 자동으로 여기 슬라이드 맞춤에 체크가 되었죠. 가운데 맞춤합니다. 그러면 슬라이드를 기준으로 가운데 맞춤이 되는 거죠. 제가 이걸 작성하면서 맞춤 기능을 계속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슬라이드는 대부분 텍스트, 도형, 그림과 같은 개체들을 다루기 때문에 맞춤 기능은 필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시 완성 모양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세부적으로 일 단계, 이 단계, 그리고 조사 결과를 어떻게 활용했는가에 대한 단계를 표시하는 화살표를 삽입하려고 하거든요. 이 화살표도 하나의 화살표가 아니라 선을 삽입하고 마지막에 화살표를 그은 거거든요. 자, 한번 작성해 보겠습니다. 먼저 삽입 탭을 누르고 도형, 선을 선택하고 Shift를 눌러 선을 하나 삽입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도형 서식창에서 너비를 십오 정도로 설정해서 선을 굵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끝 모양 종류를 원형으로 변경해서 동글동글하게 표시하겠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키를 눌러 겹치고 색상을 바로 변경해가면서 하겠습니다. 여기 선의 색상을 회색으로 변경하고 두 번째 색상은 녹색 강조 육으로 변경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또 하나 더 복사해서 색상을 진한 파란색으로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선은 화살표가 필요하죠. 그러면 여기 화살표 꼬리 모양을 선택해주면 됩니다. 지금처럼 화살표로 작성되다 보니까 이 선은 조금 길어야 되겠죠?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선의 길이를 조금 길게 이렇게 늘려줍니다. 이 선이 작성해야 될 모양보다 너무 짧거나 긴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이런 경우에는 선을 모두 선택한 다음 그룹화한 상태에서 선을 늘리거나 줄이면 각각의 선의 길이를 유지하면서 크기를 변경할 수 있거든요. 크기를 변경하는 팁 기억해 두세요. 자, 조금 길이를 더 길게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끝점에 원을 삽입해야 되겠죠? 삽입 탭을 눌러 도형, 타원을 선택하고 Shift를 눌러 원을 삽입합니다. 자, 그리고 도형 채우기 흰색 윤곽선 없애겠습니다. 끝쪽에 섬세하게 위치를 변경해 줘야 되죠. 이런 경우에는 방향키를 이용하면 섬세하게 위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도형을 컨트롤 키와 Shift를 눌러 끌어놓기만 하면은 복사가 되죠. 자, 이렇게 배치를 합니다.
그리고 다시 선을 선택해서 Shift를 눌러 선을 하나 삽입하고 색상 변경하겠습니다. 어, 같은 회색으로 변경하고 굵기는 조금 더 굵은 선으로 변경하겠습니다. 그리고 화살표의 꼬리 유형을 타원 화살표로 변경을 해주면 원하는 모양으로 삽입할 수 있습니다. 길이 조금 더 길게 하도록 하죠. 그리고 컨트롤 키를 눌러 복사를 하고 색상을 변경을 하겠습니다. 진한 파랑으로 하고, 자, 그런 다음 텍스트 상자를 이용해서 내용을 입력하면 됩니다. 글자 모양은 나눔 스퀘어체로 변경하고, 그리고 글자 색상도 진한 회색으로 변경하겠습니다. 그리고 글자 크기를 십사 포인트로 변경합니다. 어, 전체적으로 위쪽으로 조금 올릴까요? 이렇게 올리고, 그리고 컨트롤 키를 눌러 텍스트 상자를 복사합니다. 그럼 내용을 입력하고 글자 색상, 크기라든지 글꼴을 다시 변경해 줄 필요가 없겠죠. 블럭을 지정해서 내용을 수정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텍스트 상자를 다시 컨트롤 키를 눌러 복사하고 글꼴을 나눔 스퀘어 볼드체로 변경해서 굵게 변경하고, 그리고 글자 크기는 조금 크게 변경하겠습니다. 그리고 텍스트 상자 복사하고 색상은 화살표와 같은 색상으로 변경합니다. 그리고 내용 수정해주면 되죠. 텍스트 상자를 복사할 때 컨트롤 키와 Shift를 같이 눌러주면 수평 위치에 맞게 쉽게 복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글자 색상을 진한 파랑으로 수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두 개체를 선택하고 컨트롤 G를 눌러 그룹화한 다음 도형서식, 맞춤, 가운데 맞춤을 하면 슬라이드를 기준으로 수평 가운데에 맞춤이 됩니다. 그리고 그룹화한 개체를 수정하려고 할 때 그룹을 해제할 필요 없이 그룹 개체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요소만 선택해서 위치라든지 내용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번 강좌에서도 텍스트 상자와 도형 개체를 다루다 보니 맞춤 기능을 필수로 사용했고요. 그리고 화살표를 사용할 때 화살표의 머리 모양을 변경한다든지 내용을 조금 부드럽게 표현하기 위해 이 끝 모양을 둥글게 바꾸는 방법을 배워봤는데요. 도형의 옵션들을 익혀두신다면 표현하고 싶은 내용에 맞게 슬라이드를 다양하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 강좌가 필요하신 분께 도움이 되길 바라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